요구르트 거른 유청이 여기 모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양이 좀 많거든요. 아이스크림 만들기 위해서 그릭 요구르트 대량으로, 아니 대용량 하다 해서 또 걸렀었고요. 그래서 그리고 또 치즈 만드느라고 유청 걸렀었고 해서 유청이 지금 많이 모아져 있어서 요걸 브라운 치즈를 만드는 게 있더라고요.
이게 잘 되려나는 모르는데 상하지 않았나?
그래서 저도 브라운 치즈 한번 시도를 해본다고 했는데
상하지 않았나 모르겠네.
처음 만드는 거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잘 된 것 같진 않아요. 네, 일단은 어쨌든 여기저기 자료 찾아보고 시도는 해봤어요. 항상 뭐 하고 유청 나오면은 그냥 화분에다 줬었는데 유청으로 브라운치즈 만드는 거, 만드는 게 있다고 해서 모여놨어요, 이번에. 이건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끓여야 돼서. 졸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근육 손실을 막아준다는 코코넛 슈가예요. 설탕 대신 이걸 넣, 넣을 거거든요.
근데 양을 좀 많이 넣었다 싶어요.
하다가 실패할 수도 있어요. 일단
브라운 치즈는 뭐가 중요하냐면 맨 끝에 이제 그게 뭐지?
가스가 있나? 가스가 없네.
졸여가, 졸여 나갈 때 그 시점을 딱 캐치를 해야 되는데 그걸 이제 처음이라서 그 시점을 잘못하면 그냥 사탕으로 변해버리더라고요.
이 유청이 좀 시간이 된 것도 있는데 상하지 않았나 본지.
소금도 들어가 있었고 하기 때문에 상하진 않았더라고요. 치즈 만들 때 소금 넣거든요.
카라멜화 될 때까지 이걸 졸여야 되거든요.
한 두 시간 걸린, 두 시간 넘게 걸려요.
잘 될 것인가 말 것인가.
이게 시큼해가지고 나는 이거 상했나 그랬는데 그게 아니고 치즈 만들 때 레몬이나 라임 넣잖아요. 새콤한 거, 식초 넣고.
우유 하나를 가지면 그릭 요구르트, 또 치즈도 만들 수 있고 그 남은 유청으로 또 브라운 치즈까지 만들 수 있고.
그래서 새콤하더라고요.
이번에 이거 하면서 브라운 치즈에 어떤 시점에 딱 멈춰야 되는 거를 이제 알게 됐어요.
두 시간이면 끝날라나? 지금 두 시 좀 못돼서 시작했는데
이 과정, 과정만 보여드릴 거예요.
중불에서 계속 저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진행되고 있음을 알리고, 카라, 캐러멜화가 될지 말지 될랑 말랑 그런 상황인데 될지 모르겠어요. 아직.
카라,
카메라 색깔로 일단 변했어요. 더 졸여야 돼요.
카라멜화 되기 시작했거든요. 그 카라멜 사탕 있잖아요.
지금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렸어요.
그거랑 향이 너무 똑같아요.
요만, 이 정도 졸이는데. 앞으로 한 시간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카라멜화 되기 시작하면 생크림을 넣어주세요.
생크림도 넣어야 되니까.
이제 생크림 넣을 때가 됐어요.
더 농축됐죠? 카메라가 거의 카메랄, 카메랄화가 거의 되는 것 같아요.
캐러멜화, 캐러멜화. 네, 캐러멜화 되고 있죠?
카메라, 카메라화 시작이 됐어요.
캐러멜화가 발음이 안 되냐.
이때 카메라를 확 되기 시작해서 이제 생크림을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또 졸여야 돼요.
이번에 설탕, 그 코코넛 슈가를 좀 많이 넣었다 싶어요. 그런 카, 캐러멜 사탕 같아요. 지금 만든 상태가. 다음에는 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양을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도 모르겠네요. 또 여기서부터 또 졸여야 돼요. 또 고체로 만들어야 되니까.
면 만드는 거랑 똑같더라고요. 브라운 치즈를 안 먹어봤으니 브라운 치즈 맛을 모르니까 이 간을 어떤 상태로 해야 되는지를 모르죠.
완전 카, 캐러멜화 될 때까지 또 저어, 저어줘야 돼요. 지금까지 생크림 넣기까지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렸거든요. 두 시 또 좀 못 돼서 했으니까. 그러니까 앞으로 한, 한 시간 정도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한 시간 정도 걸리. 이거 엿 꼬는 거랑 똑같은데요? 브라운 치즈 만드는 거. 설탕도 들어가고 소금도 들어가고.
치즈 만든 유청은 소금기가 있어가지고 보관도 좀 오래되더라고요. 그래서 짭조름, 달콤 짭조름한 그런 맛이에요. 이게 제대로 된 맛인지 저도 이걸 처음 만들어보고 처음 먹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브라운 치즈 딴 사람들 어떤 맛인지 물어봐야겠어요.
맛보다도 그 질감, 질감이 어느 상태에서 멈춰야 되는지 그게 중요하거든요.
생크림까지 들어가서 더 걸쭉하고 걸쭉하게 졸여지고 있거든요.
시간을 지나치면 그냥 사탕이 돼버려요.
근데 언제 카-, 캐러멜화 상태를 얼만큼 이게 졸여져야 고체로 굳힐 수 있는지 그걸 제가 모르니까 찬물에다가 한번 떨어뜨려 보려고요. 잼처럼.
두 번째 떨어뜨렸을 때 멈췄어야 돼.
음, 향기가 되게 캐러멜 향이에요. 설탕도 들어갔기 때문에.
코코넛 설탕 많이 드세요. 일반 설탕 드시지 말고. 근육 손실을 막아준다고 하니까 단백질 빠져나가면 안 되잖아요. 이 나이에. 요때, 요때 멈췄어야 돼. 요때. 요때 조금 지나서 멈췄어야 돼. 이렇게 베이지색 날 때, 베이지색 날 때 멈췄어야 되는데 갈색까지 가가지고 너무 딱딱해.
오늘은 날씨도 내일 밤에 비 오니까 지금 반구름, 구름이 덮여 있어가지고 날씨가 시원해요. 그래서 이거 하면서 땀이 안 났어요. 이걸 정점을 정해야 되는데
이번엔 정확하게 알, 알았어, 이제. 다음에 성공하는 것도 보여드릴 거예요. 멈춰야 될 그 정점을 몰라서 사탕이 돼버렸거든. 사탕 거의.
조금만 더 해야 돼요.
요때 갈색으로 변하기 전에 요때 멈췄어야 돼. 요때 멈췄어야 되는데 아쉬워. 이 자료를 찾아볼 때 브라운 치즈 이 색감이 그냥 자료를 보고는 그게 느낄 수가 없잖아요. 직접 해보지 않는 한.
이때 멈췄으면 성공인데. 요 색깔, 요 색깔, 베이지색 날 때 멈추세요. 그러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아쉬워, 아쉬워. 유청을 가지고 브라운 치즈를 만드는 거는 처음 알았어요. 최근에. 자료 보다가. 이때 멈췄어야 된단다. 이게 떨어지는 것도 되게 속도가 느리잖아요. 이때 불을 껐으면 성공인데. 아쉬워, 아쉬워. 두 번째 했을 때 물에다 담근 게 그때 딱 멈췄어야 되는데 제가 갈색까지 가야 되는 줄 알고 그 자료 볼 때는 갈색이었거든요. 베이지색이 아니라. 그랬더니 너무 딱딱해졌다. 더 해야 되는 줄 알고 여기서 더 줄인 게 문제예요. 이렇게 넣었는데 금세 딱딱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지난 거야, 너무.
이 정도 굳었거든요.
이때 멈췄어야 돼.
된 것 같죠?
이때 멈췄어야 된단다. 아유, 아쉬워. 감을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처음 하니까. 이때만 멈췄어도 대성공인데. 이게 자꾸 갈색으로 지금 변하고 있잖아요. 이때 넣으니까 벌써 금세 딱딱해져.
지금 제일 중요한 정점이 왔어요.
정점이 지났다는 거.
색깔도 변했고.
아까보다 색깔이 변해.
빨리 멈췄어야지.
저는
너무 갈색으로 변했잖아 지금.
된 것 같아요. 불을 끄고
너무 갈색으로 변했어.
저는 기름 종이에다가 이거를 넣어야 되거든요.
그만하고 빨리 넣었어야지. 사탕이 돼버렸어, 사탕.
바나나 잎 깔고 넣고 있어요.
떨어지는 속도가 되게 느리죠. 저거는 너무 시간이 지났다는 거예요. 물 흐르듯이 뚜루룩 수프처럼 떨어졌어야 되는데 이게 엄청 딱딱해지더라.
어, 뜨거워.
맛은 브라운 치즈 맛인데 이게 너무 딱딱하니까 이게 슬라이스가 안 돼.
기름종이보다 바나나 잎이 나을 것 같아. 바나나 잎에는 수분이 약간 있으니까 떨어질 때 잘 떨어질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붙여야 돼요. 이게 딱 맞게 됐는지는 이제 붙여봐야 알겠죠? 어, 뜨거워. 바나나 잎에 그래서 냉장고에 붙여서 내일 아침에 이제 확인해야죠. 이게 바나나 잎이 좋은 효능도 있고 여기에서 수분이 생길 거 아니에요. 뜨거우니까.
그러면 잘 떨어질.
그러면 떨어지기도 잘 떨어질 것 같은데 내일 봐야죠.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기름종이에 하거든요. 꽤 많이 나왔어요. 이만큼. 이만큼이나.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붙인 다음에 내일 아침에 보여.
사탕이 됐어요. 사탕. 베이지색 그때 두 번째 체크할 때 그때 멈췄어야 돼.
너무 딱딱하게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캐러멜 사탕 같아요. 너무 딱딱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음, 치즈가 원래 약간 말랑거리잖아요.
그리고 설탕도 너무 많이 넣었어. 설탕도 적당히 넣고 다음에는 성공하는 걸 보여드려요.
우유는 더 늦게 한 데는 완전 사탕 같아.
위에 부분은 더 딱딱해. 어, 그 베이지색에 멈췄으면 진짜 백 퍼센트인데.
이렇게 해서 쫙 잘려야 되는데, 근데 이번에 알았으니까 다음에 정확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떨어져야 되거든요. 밑으로. 근데 그게 붙어 있어요. 설탕이 좀 너무 지나치게 들어간 거랑 너무 단단하게 됐다는 거.
이렇게 해야 되잖아. 이렇게만
이제 맛은 알았는데 이 질감을 어느 시점에 멈추는지를 이제 알았으니까 다음에는 성공할 수 있어요.
되기는 되는데
다음에 또 유청 걸르면 이 브라운 치즈 정확하게 만드는 거 지금 과정은 정확하거든요.
부드럽게
그러니까 이제 보통 치즈처럼 말랑말랑하게 하는 거를 다음엔 꼭 성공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너무 딱딱해가지고
안 떨어지죠. 붙어 있어요. 그냥.
사탕이야, 사탕. 부드럽게 싹싹 나와야 되는.
이거 망치로 깨가지고 사탕으로 먹어야겠어.
이게 카라멜화를 이거보다 베이지색 날 때 딱 멈췄어야 되는데 베이지색에서 막 하는 과정에서 좀 늦은 거야.
과정은 백 퍼센트 맞으니까 이 결과물은,
이게 지금 계속 냉장고에 있어가지고 더 딱딱하거든요.
결과물은 실패했는데 다음에 정확하게 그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치즈가
이 소리가 안 나고 부드러운 소리, 부드럽게 떨어져요.
이 부드럽게 이렇게 싹싹 떨어져야 되는 되긴 하는데 이 소리 안 나서 부드럽게 이렇게 싹싹 떨어져야 되는
이렇게 나오긴 나오죠.
되긴 하는데
이게 사, 새콤, 달콤, 짭조름해요. 이 브라운 치즈가. 그 양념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되긴 되네.
그리고 후식 샐러드에 잘, 후식에 잘 어울리는 치즈 같아요.
조금만 덜 딱딱했으면 아주 very good인데.
브라운 치즈는.
청에 치즈 만들 때 거기에 레몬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 신맛이 나더라고요. 나 처음엔 변해서 이런가 그랬거든요. 다음에는 요거보다 약간 시간을 덜 카라멜화 됐을 때, 베이지색 날 때 최고의 베이지색, 이거는 거의 갈색이거든요. 그 늦게, 늦게 넣은 부분과 이쪽은 베이지색에 가깝고, 실온에다가 놓고 한번 이따가 또 한번 해봐요.
더 딱딱해졌어요. 시간이 지나니까. 다음에 꼭 베이지색 날 때 정점을 딱 멈춰서 썬 브라운 치즈 정확한 거 보여드릴게요.
우선지에다가 이렇게 붙였어요.
이렇게 만드는, 만드는 브라운 치즈 만드는 과정만 소개하는 걸로 이번 영상은 보여드렸습니다.
사탕보다
유청 우유 하나로 정말 다양한 거를 만들 수 있, 이렇게 다양한 게 나오는 줄 해보고서야 알았네요.
이 브라운 치즈 만드는 과정은 어쨌든 여기까지 오는 거니까 이 과정은 소개하는데, 이걸 활용하는 데는 이번에 정확하게 알았어요. 이제 어느 시점에서 멈춰야 되는지.
브라운 치즈 자체가 있다는 것도 몰랐다가 이번에 자료 찾으면서 알게 돼가지고
그 단계에 베이지색 됐을 때 단계에서 붙여놓고 나머지 요 색깔 날 때 붙여놓고 두 가지 실험을 했어야 되는데 그냥 한 번에 다 그냥 해버렸어요. 어쨌든 브라운 치즈 완성입니다.
그 단계별로 그릇에 떠놨었어야 돼. 그걸 생각을 못했어.